근데 불고기는 딱히 막 어디 지역이 유명하다 이런 거 없지 않아?
여기 제천.
제천?
<laughs>
<laughs> 네, 이렇게 제천 가스트로 투어 여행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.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?
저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
계속 먹느라 행복했던 거 아니죠?
에, 맞아요.
맞아요.
<laughs>
자, 그럼 제천 오늘 여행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 세 가지!
첫 번째는 먹을 수 있었다. 두 번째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다. 세 번째는 행복하게 먹을 수 있었다.
역시 먹느라 좋았군요.
네. <laughs> 종훈 씨는요?
저는 일단 서울과 가까워서 좋- 좋다. 두 번째, 공기가 좋다. 세 번째, 맛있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이렇게 맛있기 때문에 저 이렇게 병 하나 챙겨갑니다.
저도요. 이렇게 매력이 많은 제천으로 놀러오세요.
놀러 오세요.